어, 우리가 여행을 가려면 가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어, 더군다나 시간과 비용이 투자되어야 할 해외여행이라면 더욱 그럴 것 같은데요. 신혼여행이나 태교여행처럼 해외 골프여행도 가야 할 이유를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아무데나 해외 골프 여행을 가실 거는 아니잖아요. 음, 여러분의 본연의 이미지도 챙기면서 골프라는 스포츠의 도전 정신, 그리고 복잡한 마음까지 힐링하게끔 만드는 곳이 필요합니다. 하와이 골프 여행에 대한 동기부여와 용기를 여러분에게 드리고자 합니다. 하와이 골프 여행 가고 싶다, 하고 싶다 시작할게요. 어, 우리는 해외 골프 여행이라고 생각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곳이 있죠. 바로 동남아시아 골프 투어입니다. 가격도 착하고 음식도 맛있고 어, 위치적으로도 가깝고 날씨도 나쁘지 않고 어, 하지만 뭔가 나도 모르게 조금 더 싼 거, 조금 더 저렴한 거를 찾아야 할 것 같은 <laughs> 이런 느낌적인 느낌이 좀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조금은 저보다 좀 연령이 높은 그 저희 어르신분들이 가는 느낌으로 우리 자신의 골프 이미지를 포장하기에는 조금 뭔가 아쉬운 부분이 남는 거는 사실입니다. 사이판 같은 경우에는 트래블 버블 협정 지역이고 괌 역시에도 음, 매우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장점을 갖고 있기는 한데 어, 관광하기에는 좀 섬이 너무나 작고 뭔가 흔하다는 느낌이 드는 거는 좀 아쉬운 점에 좀 속하기도 하죠. 음, 그렇다면 어, 하와이는 어떨까요? 어, 물론 동남아시아 괌 사이판에 비해서는 비행시간이 한 여덟 시간 정도 소요되긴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평가하는 하와이 신혼여행지로 알려진 것처럼 음, 좀 뭔가 고급지고 좀 뭔가 더 휴양지고 관광도 좀 가능한 것 같고 퀄리티 있는 쇼핑도 좀 가능한 것 같고 포시즌스 같은 좀 좋은 브랜드도 좀 있는 것 같고 액티비티도 좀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것 같고 하와이 골프장을 들어보니까 수십 개가 더 넘어가고 어, 내가 좀 며칠 전에 뭐 경기를 보니까 소니 오픈 같은 메이저 골프 대회들도 개최를 하고 음, 이미지, 어, 우리 이미지 생각해 봤을 때 어, 나는 하와이 골퍼라는 이미지를 챙길 수 있다는 것이 또 하나의 자랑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시잖아요. <laughs> 네. 하와이가 어, 전 세계인들이 가고 싶은 골프 휴양지로 선정한 이유는 뭘까요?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날씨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일 년 내내 여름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비도 많이 오지 않고 따사로운 햇살이 연중 내내 반긴다는 거는 인터넷 찾아보면 알 수 있습니다. 네, 당연히 하와이는 섬이기 때문에 모든 곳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우리가 생각하는 한국의 여름 습한 날씨 그건 아니고 어, 동남아시아의 꿉꿉한 뭔가 스콜 같은 날씨도 아니고 쾌적한 여름 날씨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아마도 여성 골퍼분들이라면 이런 생각 많이 하실 거예요. 아, 너무나 덥지 않은 골프장에서 나의 피부, 내 그 열심히 좀 열심히 한 메이크업, 좀 화장도 지키면서 어, 해외 골프 인증샷을 이렇게 셀카를 찍기에 네, 안성맞춤인 곳이 바로 이 하와이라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비 오는 날이라든지 땀에 쩔어가지고 필드에 나간다고 하면 좀 짜증나죠. 이건 어쩔 수밖에 없을 것
개인적으로 하와이 골프 여행을 추천하는 시기는 사월 중순부터 유월 초, 구월에서부터 십이월 중순 사이인데요. 왜냐하면 이 시즌에는 항공료와 객실 요금이 조금은 착해집니다. <laughs> 네. 어, 유월 중순부터 팔월까지는 비도 뭐 거의 내리지 않는데 당연히 성수기 시즌이니까 가격은 조금은 올라가겠죠? 어, 만약 골프도 하고 서핑도 좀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갖고 계신다면 십이월 말에서부터 사월 초에 오시는 것도 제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그 시기 하와이는 성수기이긴 한데 전 세계 꽃미남 서퍼들이 집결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 자리에 제가 빠질 수 있겠습니까? 죄송합니다. <laughs> 네. 촬영일인 이천이십이 년 일월 기준으로 볼 때 한국에서 하와이까지 가는 항공사는 총 세 개입니다. 어, 대한민국 국적기 대한항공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부터 취항을 재개했고 한국 인천 출발로, 어, 수요일, 금요일, 일요일 출발로 주 삼 회 취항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또 다른 대한민국 국적기 아시아나항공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삼일부터 수, 금, 일 출발로 주 삼 회 취항한다고 하네요. 어, 하와이 항공사인 하와이 항공 역시 수, 금, 토 주 삼 회 운항을 하고 있는데 어, 특히나 하와이는 경유 없이 직항으로 갈 수 있는 골프 휴양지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어, 현재 하와이에 취항한 항공사, 저가 항공이랑 좀 비교하는 건 좀 아니다 보니까 나만의 소중한 골프클럽 가져갈 수 있게끔 어, 수화물 규정도 그렇게 빡빡하진 않다고 하네요. 제가 지금 근무하고 있는 호텔엔투어가 관리하고 있는 하와이 골프장은 무려 총 서른한 곳이 되긴 합니다. 오아후에는 열다섯 곳, 빅아일랜드는 일곱 곳, 마우이는 다섯 곳, 카우아이는 세 곳, 라나이 한 곳, 뭐 이렇게 되는데요. 하와이 오아후에서 좀 주목해야 할 골프 코스는 개인적으로 한 세 곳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카폴레이인데요. 엘피지에이 투어 토너먼트를 개최하기도 했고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리디아고 선수가 바로 이 롯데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했던 것도 잘 아실 겁니다. 어, 두 번째, 어, 초보자부터 프로까지 모든 수준의 플레이어들이 좀 할 수 있는 곳, 와이켈레 컨트리 클럽이 두 번째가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로 코올리나 지역인데요. 어, 미키마우스 모양의 벙커가 굉장히 좀 유명한 곳이에요. 네. 열여섯 개의 워터 해저드, 그리고 다층적인 구조의 그린도 있고 페어웨이도 넓고 초보자에서부터 뭐 전문가까지, 프로까지 모두에게 좀 적합한 곳이 아닐까 싶은데요. 어, 포시즌스 오아후 에코올리나 근처에 있기도 하고 골프도 좀 즐겁게 하고 그리고 객실에서 좀 힐링도 좀 하고 이러면 뭐 일석이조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개인적으로 좀 오아후는 이미 한국 골퍼분들에게도 많이 좀 알려지기도 해서 조금은 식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잠시 후에 이웃섬 골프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개인적으로 좀 제 생각에는 하와이는 골프만 치기에는 좀 아쉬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뭔가 우리 하와이 갔는데 골프만 치는 인스타그램 올리기에는 좀 뭔가 좀 아쉽잖아요. 우리 이미지를 좀 다양하게, 좀 다양하게 끌어올릴 수 있는 액티비티 없을까 생각해봤는데 제가 한 세 개 정도 찾아와 봤습니다. 어, 첫 번째는 서핑이에요. 어, 서핑은 젊은 사람들만 하는 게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개인적인 생각인데 좀 이런 생각을 좀 넣어두세요. <laughs> 넣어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왜 그러냐면 서핑의 성지인 하와이에 갔는데 당연히 또 수영하실 거잖아요. 래시가드도 하나 사고 래시가드 하나 입고 사진 좀 남겨야 되지 않겠어요? 네. 그러면 다음 여행은 골프 여행이 아니라 서핑도 갈 수 있다? 이런 또 동기부여까지 <laughs> 생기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어, 두 번째로는 터틀 해양 스포츠라는 게 있는데요. 하와이 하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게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이 거북이들이 좀 움직이면서 알을 약간 낳는 그런 약간 청정한 자연 환경을 좀 생각을 하시는데, 아, 와이키키의 수중 환경을 거북이와 함께 즐길 수 있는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이 터틀 해양 스포츠인데요. 스노클링도 하고 시스쿠터 타고 돌아다니고 패들 보트 좀 하고 이런 것들이 바로 이 터틀 해양 스포츠가 되겠습니다. 특히 이곳에서는 거의 뭐 백 퍼센트 확률로 거북이도 볼 수 있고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확률로 돌고래도 만나볼 수 있다고 하는데 요거는 탐난다. 탐이 난다. 저도 아직 안 해봤다. <laughs> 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추천드리는 이 아드레날린을 끌어들일 수 있는 쿠알로아 랜치랑 스카이다이빙입니다. 쿠알로아 랜치는 오아후에서 가장 큰 규모를 가지고 있어요. 특히 코스나 일곱 개가 되는데 어, 이런 데서 좀 안 한다, 이런 거 안 한다는 거 여행을 모르는 겁니다. <laughs> 네. 네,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비가 와도 뭐 이런 건 또 진행한다고 하니까 어, 비가 오니까 그럼 또 이런 생각이 들죠. 바람막이 하나 사야겠네. <laughs> 이런 욕심이 생기는 곳 쿠알로아 랜치의 짚라인이 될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하와이에서는 스카이다이빙 추천하는데 왜 그러냐면 하늘도 볼 수 있죠. 바다도 볼 수 있죠. 화산도 볼 수 있죠. 이런 것이 좀 경험을 해봤을 때 아, 내가 하와이 온 게 좀 축복이다 라는 걸 좀 느끼지 않을 수 있을까 생각이 드는데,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스카이다이빙은 날씨의 영향을 좀 받다 보니까 이런 점은 어, 참고하시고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스카이다이빙 못했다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하면 되죠. 어? 이번에 스카이다이빙 못했으니까 또 한번 하와이 와야겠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주위에서 하와이 다녀온 분들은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좀 너무 짧았어. 한 번 더 가고 싶은데? 한 번 더 갔다 와도 되겠는데? 이런 생각들을 좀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하와이는 한 번 갈 곳이 아니다라는 이유가 섬이 무려 다섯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아후, 뭐 빅아일랜드, 마우이, 라나이, 카우아이 이렇게 이제 대표적으로 있는데, 이런 것들을 좀 봤을 때 좀 여러 번 좀 가야 되지 않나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오아후 외에 다른 지역 골프장을 좀 소개를 좀 해드려 볼게요. 코나와 힐로를 보유한 빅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어, 빅아일랜드는 조금 난이도가 있는 코스이긴 하죠. 마우나케아라는 곳인데요.
어, 페어웨이가 좀 넓기 때문에 마음껏 이렇게 드라이브 샷을 할 수가 있긴 한데 그린이 좀 경사도가 좀 심해가지고 특히나 이 바람이나 이런 것도 영향을 좀 받는 거를 좀 싫어하시는 분, 어려우실 수 있다라는 점. 하지만 도전해볼 만한 곳이 이 마우나케아. 개인적으로도 이제 저도 이제 마우나케아를 한번 다녀왔는데 어, 휴양할 수 있는 환경이 좀 나오다 보니까 아, 여기는 좀 한번 좀 가보시면 어떨까. 아, 아니다. 가야 된다. 가셔야 돼요. <laughs> 네. 이런 거를 좀 생각해 본 곳이 이 마우나케아가 되겠습니다. 특히 마우이에서 골프를 하러 가신다고 하면은 킹 카메하메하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클럽하우스가 굉장히 좀 예쁘고 클럽하우스 바로 앞에 할레아칼라 산이 좀 보이고 있다 보니까 와, 이 압도적인 느낌을 바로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벙커도 있고 계단식 그린이 좀 있다 보니까 좀 어려울 수 있긴 한데 도전해보는 것도 여러분의 또 골프분들의 또 손맛을 느끼러 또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마우이에서는 또 추천드리는 곳이 세 곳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와일레아 에메랄드, 와일레아 골드 추천을 드리는데 와일레아 에메랄드 같은 경우는 좀 쉽다 보니까 여성 골퍼분들이나 좀 초보분들, 골린이 분들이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와일레아 골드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난이도가 있더라도 좀 내가 도전하고 있고 좀 중급자 이상이 된다 하면은 와일레아 골드 가시는 것도 추천을 드려볼게요. 뭐 이외에도 빌 게이츠가 또 결혼식을 했었던 포시즌스 라나이가 있고 그리고 대자연이 숨쉬는 카우아이도 있으니까요. 하와이를 가야 할 이유를 만들면 만들수록 좋다는 게 바로 이런 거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제 생각에는 또 이런 것들 외에도 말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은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어, 하와이 골프여행에 대해 관심이 좀 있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신혼여행 전문 여행사 허니리조트의 자회사인 호텔엔투어로 언제든지 연락을 주세요. 하와이 골프 여행에 대해서 저희가 차분히 안내드리고 알려드릴게요. 하고 싶다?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